여러분 안녕하세요. Dear Cabin Crew 디캐뉼쌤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을 해야 할까 아니면 가만히 있는 편이 더 나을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촬영해 볼까 합니다. 면접에서는 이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중요한 합격의 무기가 되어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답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은 하시는 것이 합격에 더 가까운 행동이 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면접관님께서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일 번부터 순서대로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모두에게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의 기회를 주시고 계시는 상황 때문에라도 우리가 승무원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마지막 멘트로 어떤 이야기를 하고 나올까 전략을 짜시는 거는 이미 해 놓으셨어야 하는 준비 과정의 하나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준비를 하시되 상황을 바꾸어서 면접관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으신 분 하면서 지원자를 따로 받는 상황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손을 들까? 아니면 손을 들지 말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게 되는데 사실 주저하면서 손을 들까 말까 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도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정말 일 초 만에 손을 들고 저요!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라는 느낌을 주시면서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 면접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선생님, 저는 과거에 면접에 참여했을 때 손을 들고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을 했던 친구들은 다 떨어지고 오히려 손들지 않았던 친구에서 합격자가 나오던데요? 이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네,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때에는 손을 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 친구들에게 기회를 줬다기보다는 손을 들고 마지막 할 말의 기회를 얻은 친구들이 예를 들면 면접관님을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말을 꺼냈거나 또는 면접관님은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은 자기 자랑을 또 열심히 늘어놓는 시간으로 보냈다거나 면접관님은 지금 delay 때문에 계속 고생스러우신데 그런 것들 관여하지 않고 할 말을 거의 뭐 삼 분 이 정도 느낌으로 욕심을 내면서 하셨다거나 이 손을 든 친구들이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의 기회를 부정적으로 활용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 오히려 가만히 있던 친구들에게 기회가 돌아간 어찌 보면 운과 다름없는 합격을 한 친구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이 좋았던 친구에게 맞추어서 내가 본 사례는 손을 안 들고 합격한 사례야 라고 믿으면서 가기에는 정말 좀 위험 부담이 큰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이상 고민하시거나 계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면접관님께 전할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무조건 준비를 해 가시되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손을 들라 이야기를 하시면 절대적으로 손을 들고 기회를 가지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하고 싶은 말로 절대 피해야 하는 답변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수상소감이라고 저는 좀 표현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면접관님, 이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 제 이야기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면접 끝나고 나서 다 같이 맞추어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 인사를 하고 나갈 건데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 올라가서 오랫동안 하는 수상소감처럼 이 자리 마련해 주신 면접관님께 감사하다. 이런 부분들은 면접관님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거나 또는 면접관님을 굉장히 실망스럽게 만들 수 있어요. 과거에 아시아나항공 채용설명회 때 인사 담당자 분께서 여러분들에게 되게 넘치는 시간을 할애하시면서 질의응답을 도와주셨던 사례가 있는데, 마이크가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각각 다들 이제 질문의 기회를 얻고자 하는 시점에 어떤 한 친구가 마이크를 딱 잡고 한참 뜸을 들여 아, 먼저 이렇게 채용설명회와 같은 귀한 기회 주셔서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곧바로 커트를 하시면서 그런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질문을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던 사례. 자, 요것만 우리가 관찰해 본다고 해도 불필요한, 듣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이야기들 하지 않고 면접관님께 필요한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면접에서 합격할 수 있는 좋은 태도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수상소감은 피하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피해야 될 이야기가 있다면 나 혼자만의 이야기, 특히나 이제까지 승무원 준비한 과정에서 너무 힘들었다는 하소연을 막 하시게 되면 이것 또한 면접관님에게는 굉장히 불편한 상황을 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주의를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 하고 싶은 말로 어떤 답변이 어울릴까요? 네, 여러분들 아마 이미 가지고 있는 답변일 거예요. 입사 후 포부의 형태가 마지막 하고 싶은 말로 굉장히 적합한 내용이라고 저는 떠올리게 되는데요. 입사 후 포부라는 친구는요, 저 자신의 어떤 약속, 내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약속도 포함되지만 상대방의 회사에서 어떻게 근무할지 그 회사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포함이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들릴 수밖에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 혼자만 주인공이 되는 이야기가 아닌 회사와 나를 결합시켜서 해야 되는 주제가 되는 이야기들 위주로 마지막 하고 싶은 말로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좋은 대안이 있다면 여러분, 면접관님도 여러분들을 관찰하시면서 면접을 보면서 배우시는 시간들이 있으세요. 예를 들면 와, 나 신입 때 저랬지. 와, 맞아. 나도 진짜 저런 생각 가지고 들어왔었는데. 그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자신들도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좀 돌아보시고는 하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마지막 멘트로 유명인들의 어록이나 또는 사자성어나 또는 어떤 국가대표 선수들의 역사적인 순간이랄지 성공했던 사람들의 가치관 같은 것들을 이야기 드리면서 면접관님도 깨닫고 배울 수 있는 이야기를 포함하는 말하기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면요. 면접관님 최근 축구 경기 시청하신 적이 있으시다면 요즘 굉장히 핫한 선수 손흥민 씨를 기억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멋진 선수가 되기까지 이 손흥민 선수 뒤에는 솔선수범 희생하며 기본기에 충실히 보조했던 아버지라는 코치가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손흥민 선수가 힘들다고 할 때 같이 줄넘기를 뛰어주고 손흥민 선수가 하고 싶지 않은 표정으로 훈련에 참여하면 본인이 직접 같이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이런 기본적인 운동까지도 함께 해주실 정도로 이 친구가 혼자 하면 힘들 텐데 그래도 아빠가 같이 하니까 억지로라도 해요 라는 이야기들을 하며 뭔가 솔선수범하는 아버지 밑에서 자랐던 선수이기 때문에 멋진 국가대표 선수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승무원이 되어서도 이런 손흥민 선수를 키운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가 가진 정신을 배워서 남들이 다 하지 않지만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에 가장 먼저 나서서 솔선수범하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약속, 그리고 그 약속을 하면서 나왔던 내용으로 면접관님들이 또다시 한번 배울 수 있는 시간, 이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번호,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그 손흥민 선수 아버지 얘기했던 친구 있잖아, 이런 느낌으로 그 이야기했던 내용의 감동으로 자신을 기억시키는 것도 합격의 방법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또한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합격의 기술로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을 준비해서 면접관님께서 그 기회를 주시거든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손을 들었던 지원자로서 인상을 남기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횡설수설 부족한 이야기들로 이기적인 시간 보내는 그런 시간으로 절대 활용하시지 마시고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면접관님을 깨워드릴 수 있는 굉장히 귀감이 될 만한 스토리 같은 것들 잘 준비하셔서 꼭 승무원이 되는데 활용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뉼쌤은 다음 시간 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